시작!
빨라 빨라.
아, 이번에 좀 디테일한 그림인데?
사람을 저렇게 그리는구나.
3, 2, 1, 그만!
이게 머릿속에
네. 자,
자, 덜 그렸나 봐.
지금 광민 지금 되게 아쉬워 뭐 덜.
덜 그렸나
우리도.
세븐틴 형아들도 세븐틴 형아들도
우리 안 보여줘?
나 이거
아, 그래 보고 한번 기회 줄게요.
아, 100% 정답 아는데.
알아, 이거 알아, 이거 알아, 이거 알아. 이거 알아, 알아.
5초 드리겠습니다. 5, 4, 눌러.
저희예요? 해요?
3, 아이언맨.
눌러, 눌러.
아이언맨. 오케이.
뭐야?
정답. 맞출게요. 죄송합니다.
우리 알아.
야, 손 디테일 봐.
왜?
타노스. 어?
어?
뭐야?
이거 아니야? 이거 장갑?
정답. 어벤져스.
정답!
아, 다 왔는데. 아니 왜 우리는 안 틀어줘, 저거만. 아니 왜 우리는 안 틀어줘, 저거만. 저거 때문에 안 틀어줘. 저거 때문에 흥 떨어져서 틀린 거 아니야?
우리 폐기물들 노래가 없어.
있잖아요.
아, 아카펠라잖아요.
진짜 힘이 하나도 안 난다. 음모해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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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모해빠.
2대2인데.
자, 지금 현재까지 그림 퀴즈 2대 2입니다.
재밌어요.
자, 마지막 문제 가장 난이도가 높습니다.
진짜 맞추기 힘든 문제입니다.
와.
이번에 맞춰야 되겠다.
이번 거 좀 어려운가 보다. 맞춰야 돼.
시.
누굴 본다.
누굴 보는데?